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자력선 뷰어 필름 제이스마그네트를 만나보세요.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획득할 기회. 공학 분야에 관심 있다면 더욱 특별할 거예요. 두 개 구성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식물세포 DNA추출 실험키트 DNA추출 일 식물세포 사 인용 RKT로 과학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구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식물세포 디엔에이를 직접 추출하며 탐구하는 기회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반짝이는 과학의 세계를 담은 광섬유 LED램프. 놀라운 기술로 삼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공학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마루 과일전지 만들기 세트로 신나는 과학 체험을 시작해보세요. 놀라운 과학 원리를 배우면 나만의 전지를 만들 수 있어요. 천삼백오십 원으로 즐거움과 교육을 동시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작고 실속 있는 사백 핀 브레드보드로 시작하세요. 아두이노와 함께하는 멋진 전자회로 실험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